몇 년 전 내 인생에는 내일을 전혀 기대할 수 없을 만큼 깜깜한 어둠이 드리웠다. 기초 수급 신청을 할 만큼 곤궁하고 불행하게 살았던 나는 우연히 책 한 권을 앉은 자리에서 밤새워 읽은 후 고난에서 벗어날 길을 찾아 나섰다. 티와이케이 김태현 회장의 사람들은 나를 성공이라는 말로 표현한다였다. 그의 기운이 전해졌는지 나는 무슨 일이든 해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다. 알코올 중독자 남편, 나쁜 건강, 어린 자식, 단절된 경력. 나에게는 힘이 없었지만 할 수 있는 것부터 하기로 했다. 우연히 학습 전집 영업을 하게 되면서 어릴 적 읽은 위인전을 다시 읽게 됐다. 마음과 정신이 변하기 시작한 건 이때부터다. 나는 밤마다 아이를 재우고 새벽까지 책을 읽었다. 성경과 자기계발서를 등불 삼아 꿈을 이룬 사람들, 성공자들의 책을 이천 권 넘게 읽어가자 인생의 정상으로 가는 방법의 공통점을 찾게 됐다. 그리고 삶에 작용하는 어떤 법칙을 깨달았다. 현자와 성공자들이 한결같이 가르쳐줬던 마음과 말의 법칙이었다. 확언을 시작하자 온 정신이 단단한 힘으로 가득 채워졌다. 눈앞의 장애물을 장애물이라고 전혀 느끼지 않았다. 그 뒤의 찬란함이 먼저 보이고 느껴졌다. 이후 삶에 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결과들이 나왔다. 확언은 강력했다. 특히 일과 인간관계에서 탁월한 효과를 봤다.
나는 출근하는 영업장마다 매출 일 등, 상위 일 퍼센트의 실적을 달성했고 좋은 사람들만 주변에 모였다. 나는 어디를 가나 사람들에게 말했다. 말하는 대로 돼. 넌 할 수 있어. 넌 반드시 돼. 내 말에 영향을 받은 사람들은 고마워했고 이를 받아들인 사람들은 원하는 목표를 놀랍게 이뤄냈다. 이 법칙은 나이, 환경, 상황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된다. 부정적 마음을 긍정적으로 바꿔먹은 사람, 부정적 말을 멈추거나 긍정 확언으로 바꾼 사람에게는 다른 현실이 펼쳐진다. 반대로 안 된다고 생각하고 안 될 거라는 말만 하는 사람은 하는 일마다 잘 안 풀린다. 직장에서 동료들이 나에게 말했다. 시연아, 왜 이리 난 안 되니? 잘 될 거라고 말만 하면 뭐해. 어차피 안 될 텐데. 네 실력이 좋은 거지. 내가 말만 한다고 되겠니? 참으로 답답했다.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법칙이 있다고 아무리 설명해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현실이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다. 반면 된다고 마음먹고 된다고 말하는 사람은 점점 일이 잘 풀렸다. 맞아. 긍정적으로 말하고 좋은 생각만 해야 너처럼 잘 되지. 날 축복까지 해주며 진심으로 마음먹고 원하는 바를 확언한 동료는 매출이 놀라울 정도로 오르기 시작했다. 그 사람의 눈빛과 에너지가 달라졌다. 나는 작정했다. 한 사람에게라도 더 이 법칙을 알려주리라. 용기를 내라고 말해주리라. 위인과 석학들의 이론, 증명, 사례를 샅샅이 찾았고 찾으면 찾을수록 더욱 명확해졌다. 확언의 법칙으로 삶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말이다.
운명을 바꾸는 힘은 내면의 힘에 달려있다. 흑암에서 빛을 발견하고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고 고통을 돌파하면 기회가 보인다. 강해질 기회, 지혜를 얻을 기회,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기회, 겸손해질 기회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은 계속 오기 마련이다. 산을 넘으면 더 높은 산이 기다리고 있다. 그때마다 운명을 바꾸는 기회 안에 들어와 있음을 감사하고 기뻐해야 한다. 성공의 법칙 중 가장 강력한 확언의 법칙을 따르는 자는 꿈을 현실로 이룰 것이다. 당신이 바라는 모든 목표와 소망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을 눈으로 보게 될 것이다. 성공자라 불리는 사람들은 자신의 꿈을 담은 확언을 입에서 절대 내려놓지 않는다. 성공에 타는 목마름이 있는 당신을 해갈해줄 단 하나의 법칙은 바로 확언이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존재에서 되고자 했던 존재, 바라던 존재로 반드시 우뚝 설 것이다. 뭘 해도 잘 풀리는 사람은 이유가 있다. 인생은 운이 크게 작용한다. 경매회사 코베이의 이병철 삼성그룹 창업회장의 운, 돈, 근 친필이 나온 적이 있다. 자서전에도 언급된 말로 그는 성공에 필요한 세 가지 중 첫 번째를 운이라 썼다. 정치 철학자 마키아벨리는 군주론에서 리더의 조건으로 포르투나, 운을 오십삼 회 언급한다. 리더는 포르투나 운 앞에서 겸손해야 한다고 말이다. 이천이 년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인지심리학자 다니엘 카네만은 생각에 관한 생각에서 성공을 공식화했다. 성공은 재능 더하기 운. 큰 성공은 약간의 재능 더하기 큰 행운.
나이키 설립자인 필 나이트는 회고록에 행운의 힘을 공개적으로 인정하고 싶다. 운이 결과를 결정할 수 있다. 라고 기록했다. 미국 상담학회의 살아있는 전설 스탠퍼드 대학교 존 크럼볼츠 교수 또한 성공자들이 계획해서 이룬 성공은 이십 퍼센트다. 우연한 기회나 우연한 사람들을 만나 이루어진 일의 성공이 팔십 퍼센트다. 라고 말했다. 에스비에스에서 방송된 운인가 능력인가 공정성 전쟁에서 이탈리아 카타니아 대학교 연구가 소개됐다. 운과 능력이 성공에 미치는 영향을 물리학자와 경제학자가 수량화했다. 가상인물의 사십 년 인생을 추적했는데 결과는 능력이 평균이어도 운이 좋은 사람이 성공했다. 월가의 현자로 불리는 나시 니콜라스 탈레브는 엄청난 성공의 원인은 대부분 운이라고 했다. 역사가들은 성공을 평가할 때 운도 고려해서 평가해야 한다고 말한다. 어떤 사람은 노력한 것보다 일이 훨씬 잘 풀린다. 어떤 사람은 피땀 흘리며 노력했는데도 결과가 썩 좋지 않다. 운 때문이다. 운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마음대로 조절할 수도 없고 운이 들어올 때는 잘 알아채지 못한다. 그래서 사람들 대부분은 자신의 힘으로 꿈을 이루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많은 석학은 성공에 운의 작용이 크다고 말한다. 행복의 사전적 의미는 사람의 운수가 좋은 일이 많이 생긴 상태다. 포춘, 운의 어원인 포르투나는 로마 신화에 나오는 행운의 여신이다. 한 손에는 풍요의 뿔을, 한 손에는 운명의 바퀴 같은 배의 키를 들고 있다.
운은 바퀴처럼 돌고 돈다. 이런 운도 확언으로 끌어당길 수 있다. 자신이 운이 좋다고 믿는 사람은 운이 지속해서 따른다. 운이 들어오게 하는 확언은 간단하다. 나는 운이 좋다고 믿고 말하면 된다. 사업 소득만으로 일본 누계 납세액 일 위인 사이토 히토리는 일본 최고의 거부다. 그는 항상 자신의 성공은 운이었다고 말한다. 그는 매일 나는 운이 좋다라고 천 번 이상 말한다. 비가 오는 날은 이렇게 말한다. 아침부터 비가 오네. 오늘은 정말 운이 좋구나. 운이 좋다. 운이 좋다. 반복해서 각인하라. 그는 나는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다. 어떤 일이 벌어져도 걱정하지 않는다. 나는 정말이지 굉장한 행운아이기 때문이다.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운 좋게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하루에 천 번 운이 좋다고 말하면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된다. 승부처에서도 알 수 없는 힘이 작용한다. 분명 저 사람보다 내가 실력이 더 좋은데 왜 진단 말인가 하고 억울해하는 경우가 있다. 운을 도둑놈 심보로 여기는 사람은 운이 따르지 않는다라고 말한다. 운은 돌고 돈다. 이는 실험 결과로도 밝혀졌다. 이천삼 년 비비씨 뉴스에서 하트퍼드셔 대학교의 와이즈만 교수는 자신의 십 년 연구 결과를 이야기했다. 그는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 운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 수백 명을 모아 실험했다. 실험 중 하나는 신문에 몇 장의 사진이 실렸는지 알려달라고 말하고 페이지 절반에 광고를 낸 것이었다.
광고 내용은 이 광고를 보면 이백오십 파운드를 드립니다였다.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광고를 발견했고 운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잘 발견하지 못했다. 길에 일부러 떨어뜨려 놓은 지폐를 줍는 확률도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훨씬 높았다. 많은 실험 결과 두 그룹의 차이는 확연했다. 와이즈먼 교수는 운이 좋은 사람의 네 가지 특징을 제시한다. 첫째, 기회를 창출한다. 둘째, 직관력으로 운이 좋은 결정을 빠르게 내린다. 셋째, 행운을 확신하는 믿음이 있다. 넷째, 불운이 오더라도 상황과 감정을 통제하고 운으로 바꾸는 탄력적인 행동을 한다. 운을 끌어당기는 행동을 하면 운이 들어오게 되는 것이다. 운은 수레바퀴처럼 돌고 돌기 때문에 인생의 어느 순간 반드시 대운이 들어온다. 이 운을 확언으로 끌어당겨야 한다.